민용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블랙볼트 화이트볼트.
근데 이거는 한글이지?
응.
이거는 뭐야 이거? 글씨가 좀 이상하지 않아? 이거? 봐봐. 무슨 글씨야 이거?
이거 중국.
아니야, 이거 일본어잖아.
일본?
이거는 한국말로 돼 있고 이건 일본말로 돼 있고.
어디? 나도 보자, 나도 보자.
그치? 봐봐.
괜찮아?
그렇지 않아?
응.
응. 근데 여기 봐봐. 여기 보면은 비크티니. 여기도 비크티니.
근데 아빠가 비크티니.
여기도 비크티니.
이것도 비크티니.
보니까 이거 비크티니는 우리가 그때 뽑은 거잖아 이거.
응.
근데 우리 그때 화천에서 뽑은 거야 이거.
어디에서 뽑았지?
비크티니 이거. 근데 이거 똑같이 생겼다?
똑같아.
어. 이거 보면은 그래서 봐봐. 여기도 비크티니, 여기도 비크티니, 비크티니.
비크티니 아래 똑같아?
똑같이 생겨, 똑같이 세 개가. 이게.
이건 진짜 똑- 이제 뜯어? 뜯어?
자, 이제는 뜯어볼까?
어.
뜯자!
내가 혼자 뜯을래.
우와! 일본 거 말고 우리 한국 거 먼저 뜯자. 한국 거. 한국 거 먼저.
한국가 뒤에 이렇게 팍하면 돼.
어, 파트너.
아빠 이거 봐.
어? 우와! 봐봐. 우와, 이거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
비크티니 내 거.
어, 자, 비크티니.
비크티니. 야, 이거 뭐야?
자, 비크티니.
나
화이트플레어.
어디?
블랙볼, 봐봐. 몇 장, 몇 팩이 준비되어 있어, 봐봐. 어, 세 팩씩, 세 팩씩 있지 않아? 여기 보면은?
이걸 뜯어.
그치? 화이트플레어, 블랙.
근데 이게 뭔가 많은 것 같아.
어, 그리고 이건 뭐야, 민용아? 이건 뭐야?
이거 틀 잡는 거.
이거는, 어, 앨범이네? 카드 앨범이다. 그치? 어, 이거 이제 뜯을까, 이거?
응.
아, 뜯을게. 기다려봐. 아빠 준비 도와줄게.
아, 내가 팍할래 그냥.
밑으로.
비크티니.
어, 맞아.
내 비커볼 아니야, 마스터? 방금 마스터볼인 것 같아. 마스터볼 아니야?
뭐야?
여, 마스터볼은 괜찮지?
어, 괜찮지? 근데
뭐야?
뭐야? 그냥 몬스터볼.
마스터.
조금만 뒤로. 카드 다 보여줘야지. 그치? 끝.
블랙볼트는 검은 게 아니야.
조금만 뒤로 카드.
블랙볼트 검은색?
어, 마스터볼 나오네? 어, 마스터볼 이렇게 잘 나오나, 원래?
몰라.
어, 잘 나오네.
블랙볼트가 나야 되는데 마스터볼만 나와. 왜 이러지?
어, 몬스터볼 카드랑.
마스터볼 확정. 일단 마지막은 마스터볼이 하는 거다 거다. 뭐야? 몬
어, 민영아, 이거 뭐야?
이거
뜯어! 일, 이건, 이거는 이제 일본판. 봐봐. 어, 앨범, 우와, 앨범 여기, 어, 똑같이 생겼나? 생겼어? 어, 똑같네?
똑같지?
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어, 여기는 이게 봉다리 이렇게 담겨있다. 이렇게 보면은, 비크티니.
어디?
보면은, 비크티니.
비커팅이 이거 어떻게 됐지?
어, 이건 뜯지 말고 이렇게 보관하자. 이렇게 비크티니.
왜?
또 나오나? 자, 뭐야? 마스터볼이야?
몬스터.
몬스터볼이구나. 아, 첫 번째, 아, 또 있네? 당겨봐. 꽝. 깜짝 놀랐네.
나 신기해.
일본 게 좀 틀려.
뭐야?
뭐야? 몬스터볼. 어, 이엑스 카드 하나 나왔다.
상상들. 뭐야?
몬, 몬스터볼 그냥.
몬스터야.
몬스터볼. 아, 뭐야, 아무것도 안 났네? 나오나?
안 나오겠지?
나와라. 몬, 몬스터볼.
어, 뭐야? 몬스터.
이엑스 카드.
일본판은 안 나와.
뭐야? 마스터볼!
마스터, 마스터!
어, 마스터볼 나왔다. 마스터볼 카드 나왔다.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우와, 마스터볼 카드 나왔어. 우와, 다행이다.
누구야?
나도 몰라. 아빠 일본어 잘 모르겠어. 자, 마지막 팩! 마스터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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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에오, 에이알!
우와! 에이알!
에이알 나왔다. 에이알 카드. 아, 이거 L 카드 나오네. 그래도. 어이구, 에이알 카드 나오네.
이건 아니야.
아, 비크티니.
오?
일본 거, 일본판 비크티니 자세히 보여주고, 앞에. 그렇지. 다음 카드도 보여줘. 다음 카드는 우리가 예전에 뽑았던 비크티니 에이알 카드.
에이알.
한글판. 생긴 게 똑같아요. 그치? 두 장. 마스터볼 카드 한 장이랑 에이알 카드 한 장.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때요? 민용이 잘 뽑았어요, 오늘?
네.
그래. 민용이 이제 빠빠 인사.
바이바이.
안녕.
우리 다시 또 만날 날을.
난 이 포켓몬 알아?
코끼리뿌 코끼리뿌 민영 피나발라에서 꿈을 꿨어요.
그, 안녕.
안녕.